이 다방을 돌리는데 잘 됐어.
음.
너무 잘 됐어. 그리고 이제 다방이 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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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일곱 개가 생긴 거야.
음.
이 동네?
이 동네가. 그리고 여섯 개는 다 자판기 생기고 이렇게 싹 없어졌어.
혼자 남으신 거예요?
나 혼자. 그도 나 혼자.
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득량역이라는데 또 내가 살고 있으니까 고향을 지켜야 되잖아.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래서 일하고 손님이 없어도 내가 지키고 있는 거야. 그대 보람이 있을 것 아니야?
그대 가슴 깊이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여태껏 살았는데 내가 훌떡 떠나기도 그렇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키고 내가 있는 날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지키고 살라고 맘먹고 있어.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열심히 일을 하셨네요. 젊은 시절부터. 음, 예.
그렇죠. 열심히 살았지.
예. 그러면 남편분께서는 이발소를 옆에서 역전 이발소를 하시고 우리 어머님께서는 옆, 여기서 다방하시고, 야, 이 골목이 그냥 두 분, 두 분이 그냥 책임을 지시네요.
하고 다방을 하고. 예.
어.
해필 이 찰나에 몸이 편찮으시 병원에 <laughs> 가셨어, 병원에.
어, 그러시구나.
음. 음.
아저씨하고는 한, 한 사십 년 이렇게 가까이 하는데 아저씨가 요즘 좀 편찮으셔서 그냥 나 혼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서성이다 울었지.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 가면 옛사랑 그 이름.
여기 한번 구경해 보세요. <laughs> 우리
어,
어머나.
아저씨가 했던 이발소.
이거 봐, 이거.
아, 진짜. 맞아, 옛날에 다 이런 데서 머리 감았.
그럼 아니, 머리를 어떻게 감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뒤로?
여기 앉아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 여기 앉아서.
의자로 앉아가지고
의자 여기 앉아서.
아, 의자 앉아서 앞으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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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laughs>
이걸로 이발했어요.
예.
어떡하면 좋아.
나 이 중에서 고르는 거야? 어? 나 이 머리로, 최무룡 머리로, 어, 김진규.
아, 이거, 이거.
근데 여기서 지금 하시긴 하세요? 그 지금도?
했죠. 예, 예.
그럼 어르신들을 오셔서 하셔요?
예, 예. 여기서 다 아시죠?
<laughs> 맞아, 바리카.
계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한번 인사도 한번 드리고.
그러니까, 예.
그러면 이발소하고 여기 다방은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에요?
내 생각 같아서는 이렇게 손님들한테 음식이라는 것은 항상 깔끔해야 되니까 깔끔하게 내줄 수 있는 한 그때까지만 하면 되겠죠.
어. 음.
한 삼십 년만 더 하면 되겠네.
그럼 백 살?
네.
백 살로 살아질까?
<laughs> 그 아주 깔끔하고 맛있는데요, 쌍화차가.
<laughs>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음.
아이, 너무 좋으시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잘 마시고 잘 갑니다.
공병학 사장님이
네, 네.
구경 잘하고.
<laughs>
고마워요.